1등이에요?
예, 준우승 축하드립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그럴 줄 알았어요. 내가 1등 3번 5번 다 했어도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했지.
1등 5번 했으면 역전됐을 거예요. 그렇게 점수 차이 많이 나지 않아요.
아, 그래요?
1등 5번이 누구?
예,
<laughs> 리즈메이도 아니고.
근데 마지막에 제가 리치 걸면서 뭘 쏘였는데 뭐 해볼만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12,000점 차인가 밖에 안 나요.
아, 그래요?
예.
조금만 더 열심히 했으면 될 뻔했긴 했네요.
이쪽으로 오시죠.
네.
다시 시작해야 돼.
응?
화면에 안 들어왔잖아.
응.
계속 해. 그냥 어차피 편집은 내가.
아, 지금 하면 돼요?
네. 아, 여기 보고 얘기해야지. 저기 보고 얘기하면 돼.
우승 축하드립니다.
준우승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준우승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이게 순위권에 들어왔네요.
네, 근데 마지막 경기는 진짜로 엄청 대단하긴 했어요.
마지막에 불꽃을 벌였는데 사실 그때 마지막에 별로 생각이 없었는데 그때 마지막 곡 1등 하면은 뭐 이벤트가 있다는 걸 그때 알아가지고 마지막에 불태웠는데 사실은 제가 그때 순위가 뭐 8인가 9인가 그래가지고 등수 그러니까 순위는 될지 예, 그러니까 올라갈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마지막 곡에 다른 분들이 너무 안 되셔가지고 근데 그 하연님이란 분이 <laughs> 그때 제가 1등 하는 동안 계속 2등 하시고 제가 2등 할 때 1등 하셔가지고 결국 역전은 못했네요.
아, 마지막 경기. 그래도 거의 7계단 정도 뛴 거니까. 그렇군요. 그래도 뭐 엄청 대단하죠. 거의 뭐 마지막 국에 마지막 경기 직전에 순위권에도 아니었는데 거기까지 올라가신 거면은.
사실은 예, 마지막 곡만 열심히 하려고.
네. 특히 그 대상원 나온 국 좀 어떠셨어요, 느낌이 그때?
네, 예. 사실은 뭐 그때는 1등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사실은 그런 생각은 안 했고 그 사실 이 대회 중에는 역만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그리고 어차피 뭐 1등도 많이 했었고 그래가지고 뭐 어차피 마지막 그 라운드에 1등은 뭐 괜찮을 거다 싶어서 리치 쳤는데 그냥 문제 없이 했는데 마침 리치 치신 분이 또 중 내주시면서 예, 역만을 하게 돼서 대회 중에 처음 역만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음, 음. <laughs> 그랬군요. 여러모로 그날 운이 많이.
예, 그날 근데 그 같이 치셨던 지금 현재 우승하신 분은 아, 제가 같이 쳐봤는데 굉장히 실력이 물론 그날 하루밖에 안 보긴 했지만 하시는 거 보면은 굉장히 실력이 우수하다고 느껴서 마지막에 그 집에 가면서도 같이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집에 장탁 갖다 놓고 그 동호회 모집해서 하는 걸 정도 열정도 있으시고 실력도 꽤 좋으신 걸로 생각됩니다.
그날 처음 보신 거군요. 그러셨군요. 올해 KML 클래식 하시면서 조금 소감이나 그런 것들은 좀 있으신지.
사실은 이게 코로나 때문에 거의 이제 인터넷 대국으로 이제 위주로 했다가 작년부터 이제 다시 실대국을 했는데 워낙에 실대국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감각 찾는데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았습니다.
그 감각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경기 때 제대로 돌아왔는데, 아, 한 경기만 더 있었어도 같은 느낌이긴 했네요.
그러니까 제대로 한번 튀어나왔던 게 아닐까. 예. 그 사실은 1등은 사실 바랬던 건 아니어가지고 워낙 많이 차이 났었기 때문에 그냥 사실 어떻게 보면 편한 마음으로 쳤기 때문에 그것도 더 좋은 성적이 걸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 혹시 내년에 또 리그에 참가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제가 처음 리그 시작하면서부터 한 번도 빠진 적은 없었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은 이상 꾸준히 참여할 예정이고, 지금 이렇게 KML 수장이신 분 노행그림께서도 열심히 이제 해외 대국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많이 노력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런 쪽에도 많이 참가를 해서, 사실은 지금 보면은 대회를 하면서부터 이제 실력적으로 이렇게 실력이 높으신 분들이 점점 많이 나오는 추세 같으니까 점점 한국의 이제 마작 위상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지 않나 좀 싶어서 어떻게 보면 마작인으로서 기쁜 느낌이 좀 듭니다.
그렇죠. 이번에 안 그래도 한일 친선전 이제 앞두고 있는데 혹시 참가하시나요?
사실은 중위권이어가지고 처음부터 참가 의사를 또 밝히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laughs> 순위권 올라오면서 시간이 되면은 저도 참가하고 싶은 생각은 항상 있죠.
<laughs> 그렇죠. 음,
예전에 일본 마장 가서 쳤던 기억이라든지, 일본에서도 제가 어머니랑 여행 갔을 때도 중간에 이제 빠져나와서 좀 쳤었는데, 좀 처음에 일본 분들이랑 쳤을 때는 좀 당황해서 되게 좀 못 쳤던 경험이 났는데, 아쉽게도 지금 제가 선봉만 쓰고 있고 지금 대세를 못 따라가고 있어서 그것도 좀 깔아가지고 <laughs> 연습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 친선전이 언제죠? 8월 19일이었죠?
8월 19일인데 신청을 안 하셔서 이미 끝난 것 같아요.
아, 이미 늦었어요.
네, 그거는 안 할 수도 있고 19일도 안 될 수도 있겠네요.
다음 기회에.
다음 기회에 해보죠.
아니면 뭐 저희 그 국제 온라인 마작 대회도 있으니까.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그 KML이나 아니면 저기 이번 리그에 같이 참가하신 분들께 뭔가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사실은 1회 대회 때부터 꾸준히 참가해 왔지만 좀 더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많은 참가자와 좀 이렇게 격상이 돼서 좀 더 이렇게 다른 나라에도 우리나라에도 좀 이렇게 좀 큰 리그 대회가 있다는 걸 좀 알리고 싶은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KML 관계자분도 그렇겠지만 쉽게 되지 않는 건 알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제가 봤을 때도 좀 더 커져서 뭔가 이렇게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대회라든지 아니면 인정받는 우리 KML이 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인터뷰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준우승 축하드립니다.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KML 클래식 우승 축하드립니다. 아,
와, 누,
좀 기분이 어떠세요? 그래도 한 몇 개월 동안이지? 거의 한 반년? 6개월? 꽤 긴 기간 이제 꾸준히 쭉 달려오셨는데 지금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저요?
네네.
우승하셨어요.
아, 제가 우승이에요?
네네네네.
아, 진짜요? 아까 다른 사람 얘기하셨는데? 아, 그래요?
아, 아니에요. 마지막에 최종 이제 기록 입력하고 이제 최종 결과가 카야님이 이번에 우승하셨어요.
네. 아, 진짜요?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정말 몰랐어요.
와, 다시 박수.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그때 그 계산해 주신 분이 그 제가 2등 됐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떨어졌을 거라고 하셔가지고, 저 여태까지 그러니까 아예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오늘 기록 입력 최종, 예, 입력하고 이제 결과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카야님이 하신 거예요.
아유, 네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 처음 알았어요.
<laughs>
지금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어떠세요, 기분이 좀?
지금 엄청 놀랐고요. 제가 될 줄 몰랐어가지고, 그때 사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도 있고 해가지고, 그때 꼭 1등을 하고 싶긴 했는데, 그러니까 사실 지키기만 하면 되는 그런 거였는데, 그때 같이 하신 그 꼬마 마녀님인가?
네.
그분이 너무 잘 드시는 거예요. 막 영만도 하시고.
아, 네. 직전 경기 끝났다고 저도 전에 들었습니다. 좀 그때 좀 느낌이 어땠는지 조금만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네. 네. 근데 전 그 와중에 또 양쪽 그 잘 안 되신 분들 걱정도 했고요. 그 와중에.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엄청 떨리긴 했어요. 내가 이거 한 번 버릴 때마다 이게 결과가 바뀌니까 또 엄청 긴장하면서 했고, 예, 원래 또 긴장을 많이 해서 그때 특히 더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결과 잘 나와서 다행이네요.
아, 네네. 정말 생각 못했습니다. 네.
혹시 이 리그 기간 동안 이제 많은 이제 경기를 치르셨잖아요.
네.
그 경기 중에서도 가장 조금 인상적이었던 좀 그 부분이 있다면?
네. 준비를 안 했는데.
<laughs>
아, 저 막 0만 가려고 했던 판도 있는데 그게 다 안 됐거든요. 그 6일씩 잘 됐던 판이랑 제가 그 대사이 편도 한 거예요.
네.
근데 그것도 못 나가지고 되게 아쉽기는 했어요. 그런 게 오히려 더 아쉬웠던 것 같아요. 못 난 게 더 아쉬웠어요, 저는.
그러시군요.
네.
혹시 이번에 이제 클래식 우승을 하시면 이제 상금도 받으시잖아요.
네.
혹시 어떤 계획이라던가.
네, 네.
<laughs>
사실 생각을 안 하긴 했는데, 이제, 제가 또 모임을 운영하고 있는 모임장이어가지고 또 마작 관련해서 써야 되지 않을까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아유, 진짜 생각 못 했어가지고.
네네네. 알겠습니다. 보람차게 쓰시길 바랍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클래식의 리그 운영이나 이런 거에 관련해서 뭔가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아니면 내년에도 혹시 참가 의향이 있으신지
참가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1등 했는데 또 참가 안 하기가 그렇기도 하고, 저는 거리가 좀 먼 거 말고는 사실 엄청 재밌긴 하거든요.
<laughs> 모임 좀 많이. 네.
그러니까 우리끼리 이렇게 막 이렇게 가볍게 치는 것도 좋지만 대회에서는 아무래도 진짜 집중해서 치는 그 느낌이 좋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또 긴장을 많이 해서 오히려 그 떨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참가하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참가해야죠. 네.
분들한테도 좀 많이 홍보 좀 해주시고 그러면 좋겠네요.
네. 주변 사람들한테도 같이 나가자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저도 지금 다 첫 출전하는 거였어가지고.
네. 첫 출전에 1등하신
네. 원래 비기너스럭이. <laughs> 네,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솔직히 다른, 예, 고수님들 사이에서 이거 <laughs> 1등을 해도 되나?
네.
약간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우승 축하드리고요.
네네.
아마 그 우승자는 이번에 친선전도 참가하게 되죠.
신청.
네, 신청도 하셨죠, 하야님. 네, 한일교류.
네. 네, 네네. 그게 언젠지를 잘 몰라가지고 아무튼 예, 참 할 수 있는 거는 네.
아, 네, 네. 19입니다. <laughs> 네.
네.
그때도 네, 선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네네.
오늘 네, 인터뷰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끊겼다. 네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거